안녕하세요, 피터팬 중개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급매물이 나온 매물이 있어서 다급하게 실제 매물을 촬영 후에 영상을 업로드를 합니다. 급매물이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원하는 가격대가 굉장히 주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급매물이라는 가격 기준에 정의가 없긴 한데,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상대적으로 해당 단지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바로 호평동 신명아파트 서른다섯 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평생 뻥뷰와 늘중앙공원 뷰를 자랑하는 물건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공실 상태이므로 입주 십구 년차 아파트 세월의 특성을 고려해 어, 매수인분께서도 인테리어 공사를 할 수 있는 기간 자체도 미리 어, 매도인에게 양해를 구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케이비씨의 가격도 오억에 나와 있으며 어, 보물건은 실입주를 하셔도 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는 공실 상태이므로 간단하게 수리 후 세를 끼고 매매를 하셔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피터팬 중개사가 권리 분석까지 완료한 안전한 매물을 직접 촬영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